안녕하세요. 머니시크릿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정치권을 뜨겁게 달군 소식입니다. 윤미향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재명 정부의 첫 광복절 특별사면 심사 대상에 포함됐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팔 일 윤 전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. 그는 오늘도 저것들은 나를 물어뜯고 있다며 그러나 저는 참 편안하다. 저 욕하는 것들이 불쌍하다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. 윤 전 의원은 대법원에서 확정된 혐의를 조목조목 부인했습니다. 먼저 위안부 피해자 조의금 사용 문제에 대해 항소심 재판부가 조의금을 사회단체에 기부했기 때문에 기부금 명목으로 본 억지 판결을 내렸다며 보수 언론이 마치 제가 조의금을 다 먹은 것처럼 보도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한 보조금 사용 논란에 대해서도 실무자가 받은 대가를 정대협에 기부했을 뿐인데 유죄 판결이 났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. 안성 힐링센터와 관련해서도 언론은 마치 횡령 사건처럼 몰아갔지만 실제 기소는 배임이었고 일 심과 이 심 모두 무죄였다고 강조했습니다. 그는 저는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. 제 목숨 하나뿐이지만 김복동 길원 옥강덕경 할머니의 목숨이 제 목에 매여 있다며 한치도 흔들리지 않고 제가 해야 할 일을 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번 특별사면 심사 대상에는 윤 전 의원뿐만 아니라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와 아내 정경심 씨, 최강욱 전 의원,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 등 여권 핵심 인사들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는 이들을 포함한 사면 복권 건의를 대통령에게 제출할 계획입니다. 윤 전 의원은 이천이십 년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했지만 같은 해 이용수 할머니의 폭로로 후원금 유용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 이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후원금 횡령 등 여덟 개 혐의로 기소됐고 지난해 십일월 대법원에서 징역 일 년 여섯 개월의 집행유예 삼 년이 확정돼 현재 집행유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번 사면 심사 대상 포함 소식은 정치적 논란을 넘어 국민 여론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과연 윤 전 의원이 사면 명단에 최종 포함될지, 그리고 이 결정이 향후 정치 지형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주목됩니다.